기본적인 동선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동선 체크, 그죠? 예, 종합주가지수가 다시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는데요. 오늘이 월요일이잖아요. 그죠? 월요일이면 이제 동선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동선이 하나 있죠. 이렇게. 예, 그리고 이런 동선이 또 하나 있고요. 이런 동선. 어, 그러면 이제 에, 일봉에서 이렇게 올라온다면 예, 삼천구십, 아니, 삼천오십인가요, 이거? 예, 삼천오십 그리고 삼천칠십팔 정도의 자리가 하나 있죠. 요 일봉이 일봉 오늘, 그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지지하장 교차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이 지점이. 그러니까 흐름을 이렇게 동선에서 바꾸기 시작한 자리가 여기에, 그죠? 여기가. 그러니까 보시면 어때요? 이번 주에는 요게 일봉이잖아요. 여기가 지금 움직임 위치가, 그죠? 그러니까 위쪽에선 이렇게 열려 있는 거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에, 동선을 보게 되면 삼천육십 선 이 선을 넘어가 주느냐, 에, 에, 이게 세 등분으로 나눠지는 거죠. 여기 있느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느냐, 이렇게, 그죠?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여기냐, 이 아니냐, 이쪽으로 갈 것이냐, 이쪽으로 갈 것이냐. 그러니까 얘가 이 안에서 놀겠죠, 일단은, 그죠? 그래서 벗어나 주느냐, 예, 꺾어주느냐, 이런 거죠. 자, 그 다음에 주봉을 한번 가볼까요? 주봉 동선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주봉, 주봉 동선 체크 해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 종합주가지수니까요, 그죠? 주봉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리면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 주, 오늘이 주의 또 시작이니까 일봉의 주봉, 주봉의 시작이니까 이렇게 보게 되면 주봉은 여기가 중요하다는 거죠. 이번 주에는 여기가, 그죠? 그래서 삼천칠십칠 정도가 보이죠. 그러니까 저 자리를 넘어가지 못하면 여전히 이 트렌드에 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번 주에 동선 삼천칠십칠을 넘어가 주느냐 넘어가지 못하느냐 갈림길이죠. 매우 중요한 겁니다. 이런 거 체크해 두는 거 중요하죠. 그죠? 음, 그 다음에 흐름을 이렇게 깨서 넘어간 자리니까, 그죠? 바꾸기 시작한 자리니까 이 정도 되는 거죠. 동선 체크 넘어간 자리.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아래 자리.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보게 되면 얼마냐면 한 삼천, 아니 이천구백칠십 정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위쪽에서는 삼천칠십칠, 아래는 이천구백칠십 선 이렇게 동선 체크, 그죠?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깨고 내려가느냐, 아니면 여기를 뚫고 올라가느냐, 이 동선 체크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월봉으로 가볼까요? 자, 월봉으로. 월봉으로 가게 되면, 음, 월봉으로 가게 되면 좀 다르죠. 이렇게 당겨 놓으면, 월봉으로 가면 이 대추세의 흐름을 이렇게 보면 한참 멀었죠. 한참 멀었죠. 여기가 한참 멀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딱 이렇게 있고요. 그죠? 삼천삼백오십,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음, 시월 달이니까 이번 달은, 이번 달은 여기 있지만, 그 대신 주봉, 아니, 월봉에도 이건 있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번 달에는 여기를 안착해 줬냐. 삼천백사십칠 정도. 그러니까 월봉, 일봉, 주봉인데 이번 주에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주봉이 제일 중요한 거죠. 이거. 삼천칠십칠 현재는, 그죠? 여기를 안착해 주느냐. 요게 지금 제일 중요합니다. 그죠? 그래서 월의 시작이니까 오늘 삼천칠십칠을 넘어가 주느냐, 그 다음에 아래는 이천구백칠십 선 정도를 지켜주느냐, 예, 그리고 거기를 하회 이탈하느냐, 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이런 동선 체크 해야 됩니다. 항상. 어, 뭐 연봉의 동선 한번 봐볼까요? 연봉의 동선도 보게 되면, 음, 연봉의 동선을 보게 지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올해는 이렇게 되게, 이거 연봉이잖아요. 그죠? 올해 동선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올해 만약에 내려오는, 내려온다라면 여기가 나오는 거죠. 예, 거기가 이제 여기 홍 대표가 얘기하는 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이천칠백오십 정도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런 동선 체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데는 예, 어디냐? 이 지수가 하나하나가 뭐가 되는 거죠? 기준점이 될 수 있으니까 되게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이천칠백오십삼이라고 하는 자리. 근데 밑에 보면 이천, 이천육백 선 정도 있잖아요. 지지하죠. 예, 그래서 요걸 예, 겹쳐서. 그래서 제가 이천팔백, 이천육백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것만 안 깨지면, 안 깨지면 얘는 언제든지 올려놓고 눌림 주고 나갈 수 있다. 같은 내용이죠. 그죠? 예, 요거는 연, 연봉으로 보는 동선, 그 다음에 월봉으로 보는 동선은 삼천백사십칠 정도 저항대, 그 다음에 주봉으로 보는 동선은 삼천칠십칠이 중요하다. 그죠? 일봉으로 보게 되면 뭐 이거는 한참 저 위에니까, 일봉으로 보게 되면 한참 위에죠.
되겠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한 삼천삼십 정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각적 동선을 보면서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checking point가 되는 거죠. 지금 오늘 일봉 그래도 아래 꼬리 달고 이천구백팔십삼까지 갔다가 빠르게 회복을 합니다. 그죠? 예, 다행이라고 보여지죠. 일단은 예, 아래 꼬리 달아주는 모습이. 그리고 어, 여기랑 예, 여기랑 그죠? 그 다음에 여기랑. 그래서 동선상은 이렇게 누리문 자리 이렇게 있는데 흐름상을 보면 일봉이니까 이 자리가 아, 중요하다. 예, 거기를 보니까 얼마냐? 아, 보니까 이쯤 된다. 삼천이십이 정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관건은 삼천이십이를 넘어가서 예, 위쪽으로 다시 가느냐 안 가느냐 이거죠. 예, 그러면 지금 오늘 고점이 삼천십 점 오칠이잖아요. 그럼 삼천이십이 정도니까 위쪽으로는 한 십 포인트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여력이, 그죠? 예, 그래서 파동의 범위를 이해하기 시작을 하게 되면 적어도 내린다고 해서 내가 겁먹을 거나 오른다고 해서 뭐 흥분할 거나 이런 건 아니죠. 항상 의미 있는 자리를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런 동선 체크 여러분들 습관적으로 보시면서 여러분 걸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삼성전자를 잠깐 한번 봐볼까요? 삼성전자를. 삼성전자는 뭐 매일 봐야 되는 거고요. 오늘 이렇게 좀 떨어지잖아요. 그죠? 어, 어쨌든 삼성전자도 동선을 보게 되면 주봉의 동선을 봐볼게요. 삼성전자. 이렇게. 주봉의 동선을 보면 삼성전자는 이렇게, 이번 주는 가격대를 보게 되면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 이렇게 보이지 않아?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예, 일 차적으로 동선을 보게 되면 얼마죠? 칠만 이천 원 그리고 칠만 사천 원 선이 되겠죠. 여기를 넘어가주냐 못 넘어가주냐 이 관계가 되는 거죠. 네, 같아요. 그러니까 예, 항상 제가 하는 것은 주식이 됐든 종합주가지수 됐든 뭐 코인이 됐든 예, 그 내용을 보면 동일한 내용으로 항상 하죠. 고점이 낮아진다, 저점이 높아진다. 예, 개념적으로 이야기하니까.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